이든, 이거 뭐야 이거? 누가 이렇게 하래? 눈만 끔뻑끔뻑하고, 어? 이든, 박스 다 물어뜯고, 어? 옷비 나장내고, 불쌍한 표정 지금 다야? 야, 왜 그쪽 눈치를 보는데? 응? 이 뭐냐고 이게. 야, 이렇게 앉으면 봐주는 거야? 어? 발 다 이게 다 이거 핥아가지고 이거, 어?
또 난리 났지.
발 다 핥아놓고.
또 난리 났지.
응. 봐주는 거 아니야. 가만히 있어.
그럼 가만히 있어. 너 지금 혼나중에 오줌 싸지 마. 그 상태로.
야, 아직 안 끝났어. 꼬리치면 끝 아니야.
잘못했대.
다리는 왜 떠는데, 다리는?
다리 너무 <laughs> 심하게 떤다.
어? 다리는 왜 떠는데? 이 손 올리면 봐주는 거야?
잘못했대.
하지 마, 앞으로.
다리 떨잖아.
일로와.
오줌 싼다 이제. 하지 마라. 오줌 싼다.
오줌 싸지 마.
이든.
아, 야, 네 엄마한테 가 이제. 그래서 나 다 혼냈어. 네 엄마.